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란의 아주 특별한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1979년의 이슬람 혁명을 전혀 기억하지 못하는 젊은이들이죠. 이들은 대체 왜 거리로 뛰쳐나왔을까요? 그들의 목소리를 통해 지금 이란이 겪고 있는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독재자에게 죽음을. 지금 이란의 거리에서 울려 퍼지는 이 외침, 이건 그냥 정치 구호가 아닙니다. 이건 뭐랄까, 벼랑 끝에 선 한 세대가 터뜨리는 절규에 가깝죠. 어떻게 해서 이런 목소리가 터져나오게 됐는지 지금부터 그 배경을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질문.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가야 할 핵심입니다. 혁명을 모르는 세대는 왜, 무엇 때문에 거리로 나섰을까? 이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요, 지금 이란 사회가 마주한 거대한 균열과 또 변화의 흐름을 똑똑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시위의 중심에 있는 이들, 이란의 MZ세대는 대체 누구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이들이 어떤 환경에서 자랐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와, 이 숫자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현재 이란 인구의 무려 60%, 그러니까 과반수가 넘는 사람들이 30살이 채 안 됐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나라의 대다수가 혁명 이전의 세상을 전혀 모른다는 뜻이죠. 이 인구 구조 자체가 이미 거대한 변화의 에너지를 품고 있는 셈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엄청난 단절이 보이는 겁니다. 기성세대는 혁명의 위대함을 이야기하는데 젊은 세대한테는 그게 그냥 교과서에 나오는 얘기거든요. 이들이 매일 마주하는 건 혁명의 기억이 아니라 통제라는 현실뿐이었던 거죠. 경험의 차이가 이렇게나 크니 갈등이 생길 수밖에요.
그렇다면 젊은 세대가 저항하는 그 통제의 현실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이들의 분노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그들이 맞서 싸우고 있는 이 시스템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역사를 잠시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란의 지난 100년을 보면요. 정말 이제 롤러코스터가 따로 없습니다. 국가가 나서서 히잡을 못 쓰게 하던 시절이 있었고요. 또 바로 그 전에는 서구 문화가 넘실대던 지금으로선 상상하기 힘든 자유로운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랬다가 1979년 혁명으로 하루아침에 모든 게 바뀐 거죠. 이 극과 극을 오간 역사가 바로 지금 세대 갈등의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약속과 현실의 엄청난 차이. 혁명은 분명 정의로운 국가를 약속했거든요. 근데 젊은 세대가 체감하는 현실은 종교의 이름으로 가해지는 끝없는 간섭과 통제뿐이었던 겁니다. 이 거대한 간극이 분노가 살아나는 토양이 된 거죠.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쌓여가던 분노에 기름을 부은 하나의 비극적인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마흐사 아미니라는 한 여성의 죽음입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이 그냥 개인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순식간에 이건 국가 폭력의 상징이 됐고 히잡 문제에서 시작된 분노가 여성, 남성, 학생, 노동자 할 것 없이 사회 전체의 저항으로 번져나간 겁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우리 모두의 질문이 된 순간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시위는 단순히 히잡을 쓰기 싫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본질에는 훨씬 더 깊은 질문이 있죠. 바로 국가가 내 몸과 내 삶을 어디까지 통제할 권리가 있는가 하는 이 근본적인 물음이자 저항인 겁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요. 이번 세대가 싸우는 방식이 이란이 이전에 겪었던 시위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점입니다. 그들만의 새로운 문법이 등장한 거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시위가 아니에요. 어떤 구심점이나 리더가 없습니다. 대신 SNS를 통해서 밈이나 짧은 영상으로 수평적으로 또 순식간에 퍼져나가죠. 마치 거대한 댐에다가 수많은 작은 구멍을 계속 뚫는 것과 같아요. 한 방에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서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시스템에 균열을 만들어내는 아주 새로운 방식의 저항인 셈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란 정권은 어떨까요? 사실 지금 이란은 안팎으로 정말 심각한 다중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안에서는 경제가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고 밖에서는 국제 제재 때문에 숨통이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더 이상 혁명이라는 낡은 명분이 통하지 않는 이 새로운 세대의 압박까지 말 그대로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은 종교혁명으로 세워진 국가와 그 혁명을 전혀 경험하지 못한 세대가 역사상 처음으로 정면으로 부딪히는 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정권이 당장 무너지지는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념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원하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과연 이 거대한 충돌은 이란을 어디로 이끌게 될까요?